안타까운 얘기에 폭탄이 안 떨어지잖아요. 법이 없어지면은 우리 이웃이 우리를 어떻게 할지 모르는 나라예요. 그래서 법이 잘 지켜지면은 우리 삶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여러분, 이 창세기부터 모세오경 언제 적었다? 시내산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시고 이끌어내시고 백성 삼으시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인간들 데리고 가다 보니까 막 질투하고 서로 싸우고 막 머리 터질라 그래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 해먹겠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출애굽기. 내가 하나님이다. 니네 누군 줄 아나? 내가 어떻게 만드는 줄 아나? 이렇게 설명한 걸 모세가 지금 받아 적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나안의 아버지 함, 이 함이 뭔가를 잘못했어. 왜 자식까지 이렇게 저주를 받나? 창세기 저거 그 당시로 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 지금 모세가 들었을 때는 모세가 지금 다 보잖아요, 이 사람들을. 여러분, 종말은요, 완성이에요. 종말은 비참하고 종말은 끝이 아니에요. 컴플리트 하는 게 종말이에요. 그 종말이다 하고 막 끌어가고 땡기고 하는 사람들은 그건 종말이야. 완성이 안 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떡한 이 종교는 이어나가야 돼. 이 사람 잘못됐다, 저 사람 잘못됐다, 숫자를 만들어가면 15만 4천 명이 돌아야 된다. 또 안 되면 사람이 늘면 이 중에 또 뭐 부족하다. 저기 법도 뜯어고치고 이러고 치고 이러고 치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볼 때 아버지가 빼갖고 있는데 자식이 지나가고 우연히 봤어. 지금 다 19세 넘었죠. 이게 19금 이야기인데 18세 손 들어봐. 성환이 18세 넘었지? 아주 좋았어. 왜 지나가다 봤는데 아들이 저주를 받습니까? 아니, 그것도 뭐 여자를 본 것도 아니고. 근데 이것을 여러분 모세오경을 받는 지금 이 모세 입장을 봤을 때는 그 당시에 모세오경을 다 받았어요. 레위기 말씀에 보면 아버지의 하체, 거기에는 엄마의 하체요, 엄마의 하체는 아버지의 하체요, 이런 식으로 부부를 이야기해요. 여러분 9장 1장 출발할 때 번성하라 했는데 제가 여러분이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노아가 정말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줘야 되는데 8장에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내가 물로는 심판 안 한다. 왜? 사람 마음에는 악한 것밖에 없다. 하나님 아시고 다른 방법을 쓰겠다. 여기서 뭐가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를 집어넣어놨어요.
여러분, 장막에서 부부가 거하는데 물론 그 당시에 뭐 시절에는 왔다 갔다 했겠죠. 이 아버지가 어디 뭐 벤치에 앉아가 벗은 것도 아니고 지하철 가 벗은 것도 아니고, 그냥 장막에서 술 취해가지고 자기 집이니까. 여러분도 지금 뭐 같은 여자끼리 자매끼리 뭐 여러분 저 사는 사람들은 뭐 빼먹고 돌아다닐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우리 뭐 딸은 내가 집에 있어도 문 열 때 아버지 있나 없나 보고 집 앞으로 쫓아가는데 옛날 중학교 때는 이게 뭐 씩 지나가요, 수건으로. 씩. 그러나 혼자 있다면 벗고 다니겠지. 옷에도 카메라 뭐 우리 진이가 와서 내 컴퓨터에 이걸 막 다 가리더라고. 아빠 이게 보인다고. 이게 보이는 거야, 딴 데서. 그걸 또 받아가지고 팔아갖고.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어떤 걸 썼냐면 영권들 보세요. 여기 relative라고 되어 있죠. Relative. Comparative. 이게 뭐죠? Relative. 대조적으로 보자 이 말이에요. 사람이 나쁜 걸 보고 정죄하고, 야, 보세요 여러분. 지금 목회자들도 그렇고 세상 가면은 우리 저 권사님 권사님 전화하면요 막 호박씨 깐다 그러죠. 막 뒷담화 이런 거 있죠. 막 실컷 잘 놀아놓고 막 이래놓고 막 한곡 해놓고 막 그 아줌마 노래 부르는 거 정말 재수없어. 입술 봤어? 빨갛게 발라고. 어이구 진짜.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상황에서 예수 믿고 오늘 찬송했듯이 정말 믿음 안에 서서 걸어간다고 우리가 주장할 때 우리가 한 사건이 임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인가. 오늘 세 형제 중에 한 명과 두 명이 다르게 행동했어요. 이제 여러분 결혼하고 또 부모 자식 관계. 아니 여러분 무슨 자식이 부모한테 상처를 받다고 상담을 받고 무슨 내적 치유를 받아요. 무슨 치유가 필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으면은 내가 오늘 성환이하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잘 살고 못 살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질투하면 안 돼요, 여러분. 교회가 사람이 없고 많고는요, 이거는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시는 일이에요. 목회자가 설교를 잘하고 뭐 약을 잘 팔아서 약 먹으려 사람을 모일 수는 있지만은 복음 전하는 거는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약장사를 잘하면은 사람 모여요. 너 헌금 열심히 해라. 헌금 선교 열심히 해라. 그러면 복 받을 걸 했는데 진짜 막 복이 막 터져. 막 잘 되고 막. 그럼 장사 잘 되겠지. 그러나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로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복음 전했는데 암이 오는 목사님이 계세요. 저는 그 눈물 흘리지 않습니다. 그분이 의심 없이 믿음 생활하고 세상 떠나는 날이 왔지. 그게 암이란 게 동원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 쪽인가 아니면 세상 쪽인가? 여러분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면 계속 지금 교육을 시키고 있잖아요. 여러분 뭐 아름답다, 훌륭하다. 여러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자, 여러분 가운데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이 9장 23절을 한번 보세요. 9장 23절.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들 어깨에 메고 뒷걸음 쳐들어가. 자, 뒷걸음 친다는 게 뭐예요? 볼 수 있지만 보지 않는 거예요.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무너졌던 것이 보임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먹기 전이야 지금. 제가 여러분 오늘 판단할 때 확 내지를 수도 있어요. 자, 보세요. 죄가 유전이다? No. 죄는요, 습관이에요, 습관. 오늘 예수 믿는다, 하나님 자녀 됐다면서 습관을 계속하고 있어요. 이거는 인격의 문제입니다. 저도 여러분 교회 다녔어요. 예, 예수 믿습니다. 교회 다닙니다. 그건 죄를 죄인지를 몰랐어요. 돌아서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다면 내가 남편을 싫어하는 거 자꾸 하면 돌아서야 돼요. 저 여러분 삶 가운데 이 예배를 통해서 다음 일주일이 하나의 살 수 있는 동기가 된다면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이 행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지, 안 그러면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주신 말씀에 결단하고 내가 세상 나갔을 때 내가 그것을 보지 말 뿐더러 봤을 때, 그 사람의 허물을 발견했을 때, 여러분 장로하면 뭐하고 권사하면 뭐합니까? 부부가 맨날 그따구로 그냥 전화해야 되고 사람 욕하는데 자식이 크면서 밥 먹으면서 저도 사실 뭐 그런 적이 있었는데 다행히 엄마 아버님이 연세가 드시도록 사랑하시더라고요. 50대 집사 때는 참 하시지만 권사 되고 장로 되시니까 전화하셨는데, 아유 집사님 불쌍히 여겨야죠. 그게 뭐 기도하면, 그때부터 내가 복음을 듣기 시작했어요. 오늘 저주의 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 왜 세 형제 중에 함은 그렇게 했어야만 됐고 그 두 형제는 뒤로 보지 아니하고 헛걸음 쳐서 가려주었던가. 이것은 엄마 아버지의 문제단 말이죠. 이것은 내 친구의 문제고 이건 그 교회의 문제단 말이에요.
제가 아는 목사님 어느 교회에서 막 한 안수 집사가 막 장로가 되려는데 그 담임 목사님 볼 때는 기도하는 분 아닙니까? 여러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목사가 잘못하는 거 막 유튜브에 띄워줘. 하용조 목사 지옥에 있는 거 봤다 어떻다. 그 인간은요 그런 새까만 거짓말 하면 안 돼요. 보기엔 뭘 봐요? 어? 그림 갖다 붙여가지고. 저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다 심판받아요. 그래서 저도 주께서 주신 믿음을 어떻게 한다? 떨리는 마음으로 어떻게 한다? 구원을 이루어 간다. 아시겠습니까? 그걸 구원의 확신이라고 해요. 저와 여러분 그 확신으로 어디 신부 앞에 고해성사하고 어디 절에 가서 무슨 뭐 등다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헌금하고 무슨 뭐 교회에서 선교관도 결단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런 확신으로 살아갈 때 성삼위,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성령님 오셨네 이것도 좋지만 항상 성삼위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렇게 분별시켜도 안 돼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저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 뒷걸음쳤어. 이건 아니지. 아버지가 술 먹었어. 멋지더라. 한 잔 탁 먹고 돈 팍팍팍 쓰는데 아버지 끝내주더라. 근데 나는 그래 한 잔 먹으니 그래 될 것 같아요? 한 잔 먹으니까 이상해. 이 운전해도 될 것 같아. 가다 뒤를 받아보고. 여러분 아내와 남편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왜? 하나님이 맺어줬기 때문에. 결혼식은요 하나님이 축복하신 혼인잔치예요. 여러분 처음에 창세에 아담과 하와 혼인잔치가 깨졌을 때 하나님이 아파하셨잖아요. 짐승을 죽여 피 흘려서 막아주셨고, 오늘도 이 교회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계시록을 보면은 신랑되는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 혼인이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걸 봐요. 복음은 여러분 지금 계속 향해서 가고 있는 구속사가 뭐죠? 성경에서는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만드시고 이끌어 가시고 부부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좌절하고 실패하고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성경을 보라면 성경을. 근데 저렇게 사람 욕하는 인간 중에 누가 들어가 있다? 김경렬이가 들어가 있다. 저는 아내하고 살 때도 말을 많이 안 하려고 그래. 왜 우리 여자들은 50 넘으면은 50 넘으신 분이 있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말이 빨라져요. 힘이 입으로 가기 때문에 좀 참아야 되는데. 제가 목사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다시피 나는 아르바이트도 좀 하고 이러는데 내 차에는 냄새 나가면 안 돼. 우리 둘째 딸 같은 경우도 우리 아내가 뭘 김치를 했는데 이렇게 참 나도 문제가 있지. 이 스타일은 안 바뀌어. 그걸 잘 보고 해야 하는데 김치 뭐 그냥 트렁크 해야 되는데 트렁크 열기가 귀찮아서 뒷좌석에 그냥 갖다 던져버렸어. 근데 우리 옆에 있는 김모 사모님, 흑! 저 왜 냄새? 가다 보면 냄새가 나. 먹고 이거 뭐 있나 차에. 김치가.
흘렀나? 어메, 흘렀네. 비닐가 빵꾸가 넘어요. 그때부터 제가 얼바인 가면 1시간 동안 말을 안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뒤로 갔어. 보지 아니하고. 그 뒤에 안 봤어. 성경대로 해보면 돼. 안 해보잖아. 내가 밥 먹다 여러분 저기 뭐 뽀빠이 치킨 이런 거 맛있잖아. 그 뽀빠이 치킨 여러분 당뇨가 있기 때문에 저는 껍데기를 이렇게 까고 안에만 먹는데 그 껍데기 까다 보면은 이게 좀 흘러요. 그러면 내가 이 배가 조금 나왔기 때문에 이 탁자에 앉을 때 이 탁 붙여 앉으면 좋은데 자유함이 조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떨어진 게 밑으로 가요. 아내님이 보시고 자기는 스타일이니까 바짝 붙지. 나는 뭔가 떨어져 있어야지 이게 느긋하게 먹는 습관이 있다고. 그거 막 뭐라 그러셔. 말 못해. 왜? 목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목사이기 전에 내가 예수 믿는 십자가로 구원받은 확신으로 사는 사람이라면 한 발자국 뒤로 떨어져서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내가 생각을 해봐야지. 야, 아내가 이게 치우기가 참 힘들겠다. 저 여러분 인격이라는 것이 사람이 뭐 변하고 이런 것보다도 남을 배려하는 거예요. 아버지 술 떡이 되게 마셨네. 소주를 먹었나. 이거 뭐 빼가를 먹었나. 안 그러면 폭탄주를 먹었나. 싹싹싹. 그거는 아버지가 지하철을 그랬다면 수치스러운 거지. 노아가 의인이라고 그랬는데 이 노아도 어떻게 돼요? 술을 먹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 여러분 자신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자신 있게 산다면 다른 사람을 저지를 해요. 다른 사람 다 욕하고 있는데. 누가 그렇다고? 김경렬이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일부분만 이렇게 살아난 거예요. 남한테 이렇게 잘해주면서 돌아서서 저 인간은 왜 저렇게 못하가? 나는 이렇게 해주는데. 그게 심술이에요, 심술. 세상의 심술이라 그러는데 성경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께 하듯이 하지 않고 내가 뭘 바라고 하는 것을 심술이라고 그래요. 그걸 질투라고 그러고. 여러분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제가 읽어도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것은 이걸 지켜라. 당연히 지켜야죠. 계명을. 그래서 살면 좋다는 거야. 도움이 된다는 거야. 제가 그렇게 살지를 못했어요. 근데 내가 함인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가나안은 25절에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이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26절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 야벳을 창대하게 셈의 장막의 거. 자, 셈이라는 이 내가 족보는 다음 주에 또 설명하겠지만은 거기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요. 함인데 저주받아 마땅한 김경렬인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그 야벳이 셈의 종이 되듯이 저도 함, 나의 인생을 보면은 여전히 죄 많고 질투 많고 심수 많은 애인데 내가 어떻게 됐다고 성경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성경을 보니까 야벳을 창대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하시고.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시편에 37편 보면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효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노아가 뺄라먹고 잔 거, 술 먹어 저렇게 저거 악을 행했다고 이야기하기에는 상당히 미안하네요. 저도 저런 짓을 할 때가 있었으니까. 아내가 둘인데 뺄가벗고 뭐 옛날에 한 잔 먹었을 땐 저렇게 엎어질 때 우리 아내가 이 성경 보면서 남의 이야기 아니네 그랬을 거야. 우리 딸들이 어렸을 때는 혹시 내 거리에 자고 있을 때 딸들이 들어와서 봤을 수도 있어. 아, 어렸으니까 아빠 왜 저러나? 낮에도 뺄가벗고 자야 되나? 그럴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자, 이 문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인생 가운데도 심각하게 들어오는 문제입니다. 가정이 파탄날 수 있어요. 아내, 남편 정죄하며 어디 가서 욕하며 여러분 심술을 부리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여러분 돈에 보면 목사, 바람난 장로 주님이 반드시 심판합니다. 세상 이단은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거로 신을 만들어요. 그 신이 뒤에서 돌아가는 난잡한 것은 숨기고 그 앞에 나오는 것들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아주 뛰어나고 믿음이 좋다는 사람들이 더욱더 이단에 빠진 이유예요. 목사를 고르는 이유고 교회를 골라가는 이유예요. 오늘 설교 말씀이 내한테 뭐가 좋을까? 이게 질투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악의 습관입니다. 저는 여러분 어디 가서 종교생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삶 가운데 딱 현상이 닫혔을 때 함같이 할 겁니까? 다른 두 형제같이 갈 겁니까? 저 여러분 다 한같이 살죠. 사람 여러분 욕해보세요. 재밌어요. 제 친구 뭐 후배 목회자들 사모들까지 심지어 사람 욕하는 건 너무 좋아요. 즐거워요. 재밌어요. 여러분 오늘 뭐 페이스북, 유튜브에 사람 씹는 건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법을 싫어하는 거예요. 예? 한국에 제가 검사 형이 하나 있는데 저 아내하고 한 가보니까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분은 아주 거룩하게 이야기하죠. 검사스럽게. 검사스럽게. 목사보다 더 검사스럽게. 내가 지금 30인데 60 먹은 술집 사장 잡아넣었잖아. 여자들 그렇게 불러놓고 해가지고 잡아넣더니 또 나왔어. 그래서 내가 보건법으로 잡아넣었어. 또 나왔어. 그 다음에 내가 자들과 건축법으로 잡아넣었지. 그 다음엔 무릎 꿇더라. 오늘 한국의 검사가 그렇게 힘이 좋은 거예요. 죄 안 지면 되는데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 하려니까 돈도 필요하고 뇌물도 먹어야 되겠고. 자, 우리 예수 믿으면 뇌물 먹으면 안 됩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술 먹으면 안 됩니까? 내 묻잖아요, 여러분. 복음은 그거를 이야기합니까? 그때 저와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하냐 이거예요. 나는 술 안 먹고 뇌물 안 먹고 해볼랍니다. 저 여러분 가운데 그런 국회의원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뭐 잘 사는 목회자도 아니고 설교 잘하는 목회자도 아니고 뛰어난 목회자도 아닙니다. 저 여러분 알다시피 날마다 예수 믿는 것 같이 주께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아버지로, 남편으로, 목사로. 그렇게 안 산다고 내가 누구를 욕할 수 있습니까? 정죄할 수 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반드시 물으시기 때문에. 저 여러분 오늘도 종교에 심취하지 말고 성경에 심취하지 말고 성경이 우리 머리에서 입을 통해서 목을 통해서 우리 심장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삶을 통해 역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은혜를 주셔서 성부, 성자, 성령.